이 조 일 번 분 바로 들어와 주세요. 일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BJ 박주아라고 합니다.
어떤 방송 하고 있는 것까지 얘기해
아,
음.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토크 방송하고 있어요.
음.
채팅 보니까 뭐 군필이란 말이 있는데 맞나요?
어?
네, 군대 다녀왔어요.
오!
아 진짜요?
아미 아미
네, 육군.
아, 진짜요?
육군 로카프.
나 미필인데.
<laughs> 뭘로 전역하신 거죠? 중이?
중위로 전역.
중이로 전역하시고
그럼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나이가?
저는 스물아홉입니다.
아
스물아홉
스물아홉 살.
스물아홉. 나랑 동갑이네.
살 이십구 세시고 취미가
음.
어.
중고거래야.
어.
취미가
와.
그러니까 어떤 거 팔아보셨어요?
중고거래.
아, 나 그게 너무 궁금하네.
어.
아, 요즘 진짜 방송하다가도 중고거래 때문에 야, 잠깐만 나갔다가 올게
예.
어, 진짜로?
이렇게 하고. 네.
어 잠깐만요. 혹시 폰번호 가능하십니까 저한테?
왜 그러시죠?
검색 한번 해보려고요.
아,
사기 쳤는지 안 쳤는지. 아 왜냐면 이거 검증을 해야
아.
그 더치트로 혹시 합방 경험 있나요?
돼. 어.
합방이라고 하기 좀 그런 게
응.
예.
사실 이렇게 가족을 찾아 오디션을 보러 다니고 있거든요.
아.
오디션은 어디 가봤어요?
어, 어.
최군님 방송, K님 방송, 최근에 깨, 깨방님, 성태님, 박사장님 하는
어, 웬만한 데는 다 가봤구나.
다 갔구만.
방송.
아.
아,
<laughs> 아.
가족을 찾아.
근데 안 간 데도 있어요.
아, 아,
안 간 데도 있어요.
아.
저도 줏대가 있거든요.
아.
아 그런가요?
아. 줏대 있다고 치고는 너무 다 갔네. <laughs> 아, 저희가 가족 같은 느낌이라서 인연을 맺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다고.
사실 네.
똑같은 거 썼죠?
누구랑 친해지고 싶어요 여기서? 채이 누나. 아, 여자는 다 채이 누나네.
이유는 이유는요?
아.
제일 진짜 아프리카에서 제일 성격 좋으시더라고요.
지랄이야 또 오늘! 아, 아니에요.
아.
뭐 인성 진짜 좋고
아.
여기는 여기는
잠깐만! <laughs>
<laughs>
체키가 너무 많아졌네.
네, 차렷!
차렷!
경례!
시청자분들께 경례!
필수!
감사합니다. 멋지게 걸어나가세요. 군필과 중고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분 원래 조금 원래 주려던 점수에서 일 점 더 드렸습니다.
네.
어 왜요?
군 가산점이에요.
그런가요?
사회에서부터 대우해줘야 됩니다.
아, 그렇죠,
아
어.
그렇죠.
반대하나요?
음.
반대하나요?
아니요.
오케이.
어.
이 조의 이 번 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입 BJ 옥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안녕.
이제 옥자님,
예.
옥자?
오.
저희 엄마 이름인데 방송한 지 얼마나 되셨나요?
아.
오십 일 조금 안 됐습니다. 사십구 일 차입니다.
어, 아, 진짜? 제일 오래 안, 안 되셨구나.
어.
월 별풍 팔천 개 정도 받으시는데
나이가
어.
생활 가능합니까?
월?
첫, 아, 첫 달이니까. 예, 첫, 첫, 첫 달, 첫 달에 팔천 개 받았으니까.
생활가.
지금 총 만 육천 개 받았는데, 예.
아, 원잡이에요, 투잡이에요?
아 근데 부장 부장님, 아 근데 말끝 죄송한데 뭐 재산은 더 많을 수 있어요.
예. 예.
맞죠?
<laughs> 예.
그리고 보니까 몸이 굉장히 좋은데 특기도 운동이네요.
예, 어릴 때 운동을.
뭘 하셨죠?
저 축구 선수였습니다.
어
어, 진짜?
사커보이.
진짜요?
예, 축구 선수.
혼차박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죠?
어, 전 잘 모르겠습니다.
아! 아 잘 모르시나요?
예, 잘
아,
아, 어,
그게 뭐죠?
모르겠습니다.
예?
그게 뭐예요?
모르면 빠지세요.
아, 뭐를?
아, 너 일로 와, 씨.
아, 근데 리액션 잘 하신다는데 리액션 하나 볼 수 있나요?
아, 리플렉션 같아.
그럼 스타발룬 터졌다 생각하고.
아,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아 준비하신 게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자, 준비하겠습니다. 예, 가자! 후!
이야! 여기까지였습니다.
와!
어땠어요, 별빛님?
괜찮지. 누나.
근데 방송 시간이 너무 짧지 않나.
어.
오십 일이면 사실 저희 가족 같은 사람 찾는 건데
가족이랑 방송 뭐가
방송 시간이랑 뭔 상관이야?
갑자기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아, 접을 수도 있다.
아.
아, 근데 그런 건 괜찮아.
어.
내가 보니까 별빛님도 방송 존망했는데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 아!
아이고,
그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 양반은 저랑 안면이 있는
안녕하세요.
아이고,
양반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BJ 온리유 티비입니다.
네. 근데 진짜 저는 이게 딱 지원서를 보자마자 월 삼십만 개를 받으신다고.
이분은 신매니저예요.
제가 오엔터의 자본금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어, 뭐야?
아, 진짜요?
어, 아주 좋아요.
어, 아주 좋아.
아니, 이렇게 그 풍력이 좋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진실성으로 다가가서 그런가.
아, 진실성.
아, 너 구라쳐서 삼십이 개 받아.
아! 유튜브에는 나를 지지하는 사람이 많다고.
지원 계기가 진짜 좀 뭔가 마음 아프다. 너무 사람이 고팠습니다.
그 집에서 꼬리 겁나 흔드는 강아지 같네요.
아, 진짜.
아,
글로도. 어. 여기 들어오시면은 어떤 방송을 같이 하고 싶은지 묻고 싶어요.
네. 음, 일단은 저는 말단 사원에서부터 커피도 열심히 타고 일 인 식비 육천 원 유지를 하면서 열심히 잡일을 도맡아 하면서
어. 어.
어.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네.
어.
처음으로 별비를 안 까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당연하죠.
어.
어떻게 까요?
어.
나이가 어린가요? 우리보다?
안 돼, 이건.
왜?
예, 예, 예.
합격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존목질 들어갔습니다.
아,
아.
띠용 띠용 너무 위험한 신호죠.
그러게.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근데 좀 여기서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네.
중간에 뭔가 일이 있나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 없어요?
없습니다.
네.
예.
아예 없나요?
너무 그, 아니 너무 철벽이세요.
아니요, 원래 그 저는 쉽게 마음을 안 줘요.
예. <laughs> 그런가요?
예. 그리고 이런 말 해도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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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제가 꼬시는 걸 좋아해요.
아!
어,
누구랑 친해지고 싶습니까? 멤버 중에.
저희 최 과장님.
고맙다.
아, 여자들은 뭐 프리패스구만.
<laughs>
왜냐하면은 여기서 체이나 선택 안 한다? 뒤져요, 여자들은.
아, 아, 아니 그건 아니고.
어, 아, 당연하지.
아,
전 압니다.
아,
당연하지.
저는 그 세계를 알아요.
아니, 아니.
아,
<laughs> 예. 전 그 세계를 알아요.
바로
아니에요.
이거는 이, 이거는 이해해줘야 돼요.
정치질 당합니까?
아,
어.
예.
우리 별비도 착하다고.
아니,
성격 좋아요.
너무 좋으시다.
음.
오케이.
어.
일단 그럼 준비한 거 있나요, 혹시?
이제 오엔터만의 약간 시그니처 씨엠송 같은
어, 좋지,
어.
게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좋지. 어.
어.
진짜 간단히
음.
아,
만들어왔어요?
아,
짧게.
어, 만들어왔어?
씨엠송을.
네, 진짜. 근데 하루 만에 하느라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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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Don't worry be happy.
오.
오,
오.
야, 나 떨려.
어.
오, 오, 아, 좋아, 좋아.
얘들아 진짜 미안해. 내가 떨려가지고
오케이.
아,
지금.
아, 떨.
여러분들! 아니, 그러지 마세요.
<laughs>
여기에 써 있어요. 특이사항이 음방이 시작이었는데 노래를 못한다.
네,
여기 써 있어요,
<laughs> 아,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런가요?
아, 네네네.
일단 너무 고맙고요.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나가서 기다려주시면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겠습니다.
뭔가 좀 편안한 건 있어 확실히.
음, 그치, 그치.
편안해. 근데 좀 이런 생각도 들어. 아, 뭔가 항상 똑같은 방송이 나올 것 같은 느낌.
음.
온리랑 하면 뭔가 좀
음. 우리는 하지도 않았는데 한 번도.
그니까.
<laughs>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laughs> 어.
철저히
어.
아.
지휘죠.
<laughs>
다음 분 들어와 주세요. 사 번 분. 제가 아는 친구죠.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다, 다.
안녕하세요, 이민입니다.
이미 이미.
아이하고 그 주 컨텐츠 얘기해 주시면 돼요.
저는 스물여덟 살이고 야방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미국 살다 왔어요. 미국 살다
맞아요.
어?
와서.
영어로 하면 자기소개.
Hi guys, I'm B J Imin from America.
어.
알아,
<laughs>
오, 오, 씨.
알아들으셨나요?
아, 맥킴 형이랑 뭐 방송 자주 했나요?
어, 두 번, 두 번 같이, 네, 두 번 같이 했어요.
아, 두 번. 그 이후에 뭐 사적으로 연락이 있었나요?
아니.
아, 근데 저는 막 그런 시, 사람이 아니에요.
아, <laughs> 아, 예, 왜 이렇게 더듬죠?
아니, 사적으로, 사적으로 그런 거 아니고, 아, 한번 불러주신다고 하셨는데 안 불러, 안 불러주시더라고요.
예. 예. 아, 그 이후로 손절.
네, 혼자.
아, 아, 진짜로?
네.
손절은 아니고 우리가 또 지금 또 코로나 때문에 되게 위험하잖아요.
아, 그렇죠.
또 해외 경력이 있으니까 혹시 몰라서.
해외 경력 작년 팔월에 왔는데 무슨 해외
뭐라고? 뭐라고? 뭐랬어?
해외 경력이 있어서.
경력을, 해외 경력 작년 팔월에 왔는데 무슨 말씀하시는
작년 팔월에 왔다잖아, 이 양반아.
너무 핑계가 좀 그렇지 않나요?
거세요? 핑계가 무차시네요.
어. 아, 저, 예.
보니까 또 채이 언니랑 친해지고 싶다네.
아.
아유, 얘 좀 써줘요.
이건 제끼자 앞으로.
아, 그 세계에서 어쩔 수 없습니다, 저거는. 예.
그래요.
아, 아유,
이해합니다.
예.
근데 이유가 뭐죠? 저랑 친해지고 싶은.
아, 원래 이렇게 또 잘 하려면 아, 아,
네. 아, 아. 아, 아.
아니, 그러면 우리 멤버들 다 아, 아시나요?
라인을 잘. 네.
저 누구죠?
정윤종 씨.
그게 누구죠?
뭐하죠?
네?
무슨 방송하죠?
그게 누구죠? 뭐 하죠?
스타.
예?
네? 스타?
네.
아, 아, 아.
아, 제대로 안 봤네.
제대로 안 봤네.
아,
누나 화이팅!
종족이 뭐죠?
종족이요?
예.
원신.
서울 살죠?
네.
이쪽 근처 살죠? 강남 쪽?
네, 삼십 분, 삼십 분.
어.
아.
그런데도, 그런데도 안 불렀어?
잘하시네요.
그런데도 안 불러주는 나쁜 사람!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최근에 확진자가 많이
<laughs>
사태질.
나왔어요. 강남 쪽에서 확진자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에 철저하게 참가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네.
아,
그런가요?
아,
예.
네. 그리고 롤모델이 없어. 되게 멋있어. 없다. 난 내 갈 길 가련다. 개 멋있어.
오.
내가 내다. 어, 어.
오.
그러다가 근데 지금 최근 십이 피플이던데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혹시 뭐 장기자랑 같은 거 있나요? 준비하신 거?
저 발라드 한 곡 해도 됩니까?
어, 좋아요.
어.
잊으라 하지 말아요. 내 가슴 아픈 것까죠. 맘대로 마요.
오케이, 잘 봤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고마워요. 마지막, 마지막 한
예,
자,
말씀
안녕히
수고하셨습니다.
해주시고.
계세요.
오 번 분 들어와 주세요. 오 번 분.
아,
마지막인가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세요. 어이구, 뭐야.
어, 뭐지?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잘생기셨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돌아온 성현이 인사드립니다.
아, 근데 되게 잘생기셨어.
아, 아, 감사합니다.
어.
유전자.
어, <laughs> 방금 뭐야?
남캠인가요?
방금 뭐야?
아니 뭐 덜어 듣는 얘기라.
어.
Upgrade complete.
아, 예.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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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방금 되게 멋있게 했는데.
아니. 아 채팅창에서 되게
아, 뭐 이러면서 깜짝 놀랐어. 어, 왜 이렇게 여서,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여서.
엄마 나 티비 나왔어.
감성이 마음에 드는 게
예.
네네.
제, 제 옛날 감성 보는 것
아, 아,
예, 왜요?
같아요.
음.
뭐 옛.
월, 월별풍 쉽지 않다 점점.
아. 어, 시시때때로 다르고.
쉽, 쉽지 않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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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시시때때로 다르고.
네.
아,
어, 아,
아, 쉽지
그런가요?
그러네요.
않.
만약에 들어오시게 되면 어떤 컨텐츠나 뭐 그런 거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사실 뭐 이 해피엔터 자체가
예.
예.
밥 먹는 게 제일 재밌지 않나.
아,
아,
어, 아, 그렇죠.
자연스럽게
그쵸.
그럼요, 그럼요.
예.
젓가락
융화돼서.
어,
절대
놓고, 예, 물
어.
하는 거 없긴 해요.
따라 드리고.
맞아.
숟가락만 얻겠다는 거네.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자연스럽게 티키타카.
들켰다. 아,
근데 아까 뭐 야무치 같은 거 쓰는 거 보니까 봉준이 형 방송 많이 보나요?
아, 들켰는데.
아,
좋아하나요?
좋아하죠.
어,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저도 친봉쪽파이기 때문에. <laughs>
어, 어, 어.
그래요. 혹시 뭐 준비하신 거 있나요?
알겠습니다.
어, 아, 노래 혹시
노래 하실 건가요?
음.
노래 뭐 듣고 싶으신지.
어, 어, 저는 아무거나 다 좋아요.
그렇다면 그냥 차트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할게요. 예, 예.
아,
오래되었어 그때 너의 웃음, 너의 목소리 잊혀진 것 같아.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서
아,
안녕하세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등병의 자세로 참가한 예, 장성순이라고 합니다.
몇 살이시죠?
아, 저는 스물일곱 살입니다.
어, 친해지고 싶은 멤버가 오부장님.
아, 예, 예.
그래요?
예.
네, 이유가 뭐죠?
아, 정말 그 적시적소에서 나오는 그 드립력과
난 진짜 맞고만 있진 않아. <laughs>
예.
어, 그 약간 특유의 그 리액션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무슨 말만. 아, 아!
네, 그런 거 좀 이렇게 배울 점도 굉장히 많고.
아.
오. 마음이 좀 아픈 게 제가 들어올 때 양말을 봤거든요.
예, 예. 아, 이- 아, 양말이요?
좀 구멍이 나 있더라고요.
아, 예, 예.
컨셉인가요?
아, 이거 컨셉은 아니고요.
컨셉인가 이거 진짠가요?
예, 예. 아, 컨셉은 아니고요.
예.
이게 형님이 말씀하실 건 아닌 게 아까 민심에서 채팅창에서 그 정장에 맨발은 좀 아니다.
예. 아, 저요?
예.
내
이런 채팅이
아, 그런가요?
청바지를 뭐라 할 게 아니었네.
제가 제가 이거 드릴게요, 형님. 예, 예.
아니, 아, 그래요?
예. 아, 이거는 예, 이거는 제가 제가 오늘 드리겠습니다.
아, 가...
뭐 한 짝은 뭐 거뜬하죠.
뭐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여자는?
아, 저는 뭐 여자면 좀 가리지 않는 그런
아, 진짜?
아!
에?
스타일인데, 아, 근데 아, 아, 예, 또 예.
그러면 우리 해피엔터 두 명 있잖아요. 그래도 어떤 스타일이 괜찮은지.
아, 저는 아무래도 아유, 어떻게 제가 감히 이렇게 또
아,
아, 그냥
아,
그래도
편하게 얘기해도
괜찮아요.
뭐.
돼요.
괜찮아.
아, 저는 사실 이게 좀 예, 예, 이채이 누님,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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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채이 누님, 이채이 누님이
예? 고맙다.
오늘 또 열심히 하신 성순
네.
네네,
씨 많이 응원해 주시고.
장성순 씨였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
양말 안 드려?
아, 신으세요, 신으세요, 신으세요.
드려! 어.
예.
아, 내 거야, 이제.
아니.
<laughs>
이 조의 멤버분들이 나왔습니다. 오 분만 빠르게.
아니.
죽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발표하시죠.
네.
아.
이 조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분은 이성현님,
마지막으로 이 조에서 뽑히신 분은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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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온리유티비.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예, 맞아.
의견 충돌이 좀
빡셌죠.
네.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 번 분 반갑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미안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